그 계엄 이전과 이후 상황 또 다릅니다. 그렇죠. 그 전에 특검 거부하면은 뭐 대통령 퇴진하라 뭐 이거 하고 음. 그래서 민주당 집회, 장외 집회 여러 차례 했지만은 그야말로 구름같이 모이지는 않았고.
모이지 않았죠.
그런데 이게 계엄이에요. 이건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뭐 양해할 수 있는 일 센티미터의 여유도 없는 그런 일이 저질러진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계엄 선포 첫날 그리고 그 다음 날 준비되지 않은 집회죠. 그래 여기에 이제 사람이 붙게 돼 있어요.
이천십육 년도를 보면 처음에요. 최순실 사건이 터졌을 때 아무도 탄핵 얘기를 안 했습니다. 문재인, 안철수 이런 분도 탄핵 얘기를 안 했어요. 그 처음에 하야 얘기를 한 분 중에 한 분이 성남시장인 이재명 시장입니다. 그러다가 집회가 막 늘어나고 해서 그때는 탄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집회가 된 겁니다. 남는 문제 뭐냐면 어 이건 이재명 대통령 만드는 건가? 이 문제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된다고요.
시기를 조금 짚어보니까 공교롭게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던 당시와 시기가 굉장히 유사합니다.
똑같죠. 그날 십이월 구일 날 했어요.
예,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에 탄핵이 가결됐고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헌재에서 인용 선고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에 조기 대선이 치러졌고 탄핵 정국의 시작과 함께 여야는 조기 대선 채비에 뛰어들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한데 가장 핵심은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로 벼랑 끝에 서 있단 말이에요. 이 이재명 대표가 과연 기회를 잡을 것이냐. 아마 그 계엄하던 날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천금 같은 기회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어요.
비상계엄은 원래부터 무효였고 국회 의결로 무효임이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이번 불법 위헌의 계엄 선포로 인하여 더 나쁜 상황으로 추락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악순환을 끊어내고 다시 정상사회로 되돌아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탄핵 국면이 오니까 이거 탄핵은 이재명 대표에게 대통령 될 하이패스 열어 제껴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저는 꼭 그렇게 보지 않아요. 이제 위증교사 무죄난 것 때문에 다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는데 그 열흘 전에 있었던 공직선거법 위반에서 중형 선고 받았어요.
네.
이거는 계속 안고 가는 거예요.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가까운 분들은 빨리 이제 조기 대선 체제를 아무래도 선언을 하겠죠. 그렇지만 이 사법 리스크를 털지 않는 이상은 야권의 유일한 대권 주자라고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만 해도 계엄 전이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리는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조기 대선은 시나리오에 불과하다라고 했는데요.
근데 지금 민주당이 뭐 하야라든지 개헌이 아닌 탄핵을 밀어붙이는 이유가 무엇보다도 그 대선 시기를 빨리 앞당겨야 되기 때문이다.
서두른 감이 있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기분이 나쁜 겁니다. 탄핵이라는 얘기는 국민들 사이에서 나오고 정치권에서 좀 머뭇거리다가 맞아 받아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쪽에서 먼저 탄핵부터 딱 때리고 나오고 니들 모여라라고 하니까 국민들이 뻘쭘한 거거든요. 이거 뭐지? 내가 이재명을 위해서 촛불을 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 좀 하는 것 같고. 근데 탄핵이 이제 되면은 심판이 제 삼 개월도 안 걸릴 것 같거든요. 이건 너무나 명확해요. 삼 개월도 안 걸리고 라고 한다면 조기 대선이 오게 되면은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뭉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선 선거 치러질 때까지 삼심 재판 안 끝나거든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민주당 사람들한테는 이재명이 도덕성이 하나도 안 중요한 겁니다. 알아요, 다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릴 대안으로서 좀 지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김어준 같은 경우에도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역사의 수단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재명 대표는 이제 개인 이재명을 넘어서 하나의 도구가 됐어요. 역사의 도구가 됐다. 개인적으로는 참 힘들 것 같은데 할 수 없죠. 일이 그렇게 됐어요, 이제.
정말 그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그 길로 가게 된 거고, 이렇게 보면은 야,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분은 정말 전생에 나라를 몇 번 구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전히 변수는 있다고 저는 봐요. 무슨 변수냐면 그 선거법이기 때문에 지금 대법원이 좀 굉장히 좀 빨리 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이 깔렸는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겁니다. 야, 이 싸움이 도대체 윤석열, 이재명, 조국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 너무 오래 끌어왔다. 그러면 좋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보니까 비상계엄 선포 때 보니까 더 이상 하루도 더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겠다. 대신에 지금 피의자로 재판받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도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판사들이 뭐 재판을 땡길지 헌재가 늦추 심리를 늦출지 모르지만 적어도 민주당도 그렇고 양쪽 다 이 상황을 좀 정리한 채로 페어하게 대선을 치러야 된다는 정도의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지금 말씀대로라면 이게 이재명 대표한테 결코 바로 그 지지율이 붙지 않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천십칠 년 그 대선 때요. 보수가 괴멸됐다고 하는데 문재인 후보가 얻은 득표율이 사십일 퍼센트로 제가 기억해요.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이 합치면 아마 사십오인가 사십오
세 명이 합치면 오십이 넘죠.
단일화가 됐으면 보수 후보가 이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도 이재명 대표가 물론 압도적인 뭐 대권 주자 지지율을 받고 있지만 보수 후보가 단일화되면 반드시 이재명 대표가 이긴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음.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보수에서 누가 나오느냐가 중요할 텐데 혼돈의 탄핵 정국 속에서도 친윤이 끝내 한 대표를 인정하지 않을 거다 이런 우려가 나옵니다. 그러면 한동훈이 아니라 누구를 주자로 내세울 수 있을까요? 분당하지 않고 한동훈이 아닌 다른 주자가 있을까요?
아니, 경선하지 않겠어요? 결국은 뭐 다들 나와서.
지금요.
그래도 역시 한동훈 대표가 당 대표고 그다음에 국민들 앞에 선명하게 그 입장을 밝히고 이 그 계엄도 막아내고 지금 한 거기 때문에 당내에서 어떤 뭐 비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유력한 국민의힘 후보 대중적으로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명의 후보, 오세훈, 홍준표, 원희룡, 이 당에 오래 뿌리 내린 사람들이고 일정한 지지세가 지금 순서대로 있는 분들입니다. 그다음에 당내에서 지금까지는 잘 안 들여다봤던 유승민, 안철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우리가 이렇게 보수가 괴멸했는데 한동훈 될 수 없고 그 포지션에서 표를 갖고 있으면 차라리 유승민이 낫다.
그 누구 누구 찍으시겠어요?
아 저는 어 가장 그 그러면 이제 친윤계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럴 수 있는데 저는 뭐 한동훈 대표를 예외한다면 일단은 저기는 오세훈 시장과 그 홍준표 두 분, 그리고 원희룡 시장도 친윤계의 그 신뢰도를 보면 예, 그 네 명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일단 그렇게 네 명을 꼽겠습니다.
어. 마지막 보루로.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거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민주당이 거의 결정된 것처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또 자기 정치력들을 입증하고라고 하면은 또 모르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왜냐하면은 이천십육 년 상황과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막 서두른단 말이죠. 이거 빨리 해야 돼. 그다음에 내일 하는데 땡겨, 땡겨 뭐 이러고 있단 말이죠. 그럼 국민들이 딱 봐도 아 이거는 국가 공동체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대권 시간표에다가 지금 모든 걸 맞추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들기 때문에 그 국민들이 이제 판단하겠죠.
그럼 누구로 생각하세요, 혹시?
저는 그런 거 아직 모릅니다. 아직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갈 길이 굉장히 험하고 하지만은 이번에서 가장 선명하게 정치적 자산을 얻은 것은 한동훈 대표예요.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